기도하는 백성들은 거절당할 염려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사람은 거절해도 우리 주님은 거절하지 않은 분이세요. 할렐루야. 삶의 주리에 끼지 못해요. 삶의 주리에 끼지도 못하고 인생이 구겨진, 예, 구겨진 채 옆에서 내팽겨친 것 같은 이 바디매오 같은 우리들, 그런 향한 우리를 향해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안심해라. 용기를 내라. 주께서 너를 부르신다. 아멘. 안심하라. 용기 내라. 주께서 너를 부르신다. 아멘. 여러분, 그때 바디매오가 어떡한지 아세요? 주님이 바디매오, 너 오래 오래 간절하게 주님 앞에 발견되어지기를 사모했던 바디매오를 부르는 거예요. 바디매오, 이리 와, 이리 와. 안심해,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 저 끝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 나 해볼 만큼 다 해봤어요. 아니야, 아니야, 두려워하지 마. 끝이 아니야. 단정하지 마. 안심해. 이리 와, 이리 와. 지금 바디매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안심해. 두려워하지 마. 끝이 아니야. 시작이야. 주가 부르셔. 이리 와, 이리 와. 그때 바디매오가